자, 이제 싸움을 계속했더니 이제 싸움을 계속될 테니까 그런 자도록 하고, 이제 싸움 럽찬 친구들하고 악당들 이제 싸움을 계속했더니 기대도 좋을 거야. 다시만 말해도 이 싸움은 계속될 거야. 그러니 기대되고 이제 열심히 힘차게 싸우도록 하된다. 악당들 열심히 정정당당하게 열심히 이겨야 된다. 뭐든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좋아, 그럼 이어서 싸우도록 하고 이어서 싸워라. 열심히 싸우고 열심히 이겨야 된다. 악당들 모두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리고 럽장 친구들, 이제 넌 못 이길 테니까 그런지 알아. 파슬이 되죠? 헤, 너무 긴장하지 말고 너무 승기를 부리지 마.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니까. 물론 난 용감한 녀석이니까 틀리 없을 거야. 파슬이 되죠? 자, 자, 이 싸움은 계속될 테니 여기서 싸우라. 그럼. 저기 럽자, 괜찮아? 얘들아, 어, 더 이상 지지 말자. 난 봤을 때 정말 빡쳐 죽겠어. 난 정말 화가 나 죽겠어. 바세대장 때문에. 이럴 때가 아니고 이제 여기서 싸우긴 하자. 이 싸움은 계속될 테니까 이어서 싸워보게 하자. 이 싸움은 계속하자. 악당들 어서 덤벼! 하, 그래 알았다. 저기 럽자, 나 내버려둬. 나 지금 화난 상태이니까 마시겠지 마. 저 럽장! 일단 놔두고 일단 아따부터 싸보자 하자. 혹시 모르니까. 일단 이 싸움은 계속하니까 이 악당들이 이어서 싸우긴 하자. 순이야. 알았어. 주먹치기! 난 이대로 질 수 없을 거야.